자, 오늘 정말 흥미로운 얘기를 가져왔습니다. 모든 방송은 뉴스가 된다. 한 미디어 기업이 AI를 무기로 이런 엄청난 선언을 했는데요. 회사의 운명을 걸었다고 합니다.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모든 방송은 뉴스로 통한다. 네, 바로 이 한 문장이 콜TV가 일으킨 혁명의 시작점이었습니다. 언뜻 듣기엔 아니, 저게 가능해? 싶을 정도로 굉장히 도발적인 선언이죠. 하지만 이 선언 뒤에는요, 미디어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아주 치밀한 기술적 계획이 숨어 있었습니다.
네, 바로 이 지점에서 다들 궁금하실 거예요. 아니, 어떻게 방송사 하나가 모든 건 뉴스다 라는 이 아이디어 하나에 회사의 미래를 전부 걸 수 있었을까요? 그 대담한 도전의 한가운데 바로 기술이 있었습니다.
그 혁신의 심장부에는 뉴스메이커 AI라는 이름의 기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바로 이 기술이 콜TV의 야심찬 계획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아주 강력한 엔진이라고 할 수 있죠.
개념은 정말 놀랍도록 간단합니다. 웹사이트 주소나 영상 링크, URL 하나만 딱 던져주면요. AI가 그걸 재료 삼아서 뚝딱 하고 완벽한 뉴스 방송 한 편을 만들어내는 거죠. 이 말은 즉, 인터넷에 있는 거의 모든 정보가 뉴스거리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.
근데 이게 더 대단한 건요. 단순히 어디서 기술을 빌려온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. 콜TV가 직접 개발한 독자적인 거대 언어 모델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건 기술의 방향성이나 품질을 온전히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.
자, 이 과정 한번 보세요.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간단합니다. 사용자는 그냥 정보가 있는 URL을 입력하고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끝이에요. 그러면 AI가 알아서 내용을 싹 요약해서 스크립트를 쓰고 심지어 가상 앵커를 만들어서 방송까지 완성해버립니다. 예전에 수십 명이 며칠씩 하던 일이 그냥 클릭 한 번으로 끝나는 거죠.
그럼 이 기술이 가져오는 가장 혁신적인 변화는 뭘까요? 네, 바로 속도입니다. 미디어 콘텐츠를 만드는 방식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고 있어요.
이 모든 혁신이 어떻게 시작됐냐고요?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. 복잡한 과정 같은 거 전혀 없고요. 그냥 생성 버튼 이거 딱 한 번 누르면 끝입니다. 바로 이 순간 미디어 제작의 속도가 새로운 차원으로 들어서는 거죠. 스크립트 하나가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, 몇 시간? 아니요. 몇 분? 그것도 아닙니다. 단 몇 초입니다. 몇 초. 어떤 사건이 터지자마자 거의 실시간으로 뉴스 대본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.
이 속도가 뭘 의미하냐면요. 바로 어마어마한 생산성입니다. 단 몇 분이면 뉴스 꼭지가 그냥 10개, 20개씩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. 이건 뭐 한두 시간만 돌리면 하루치 방송 분량을 다 만들고도 남는다는 거죠. 이전에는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었습니다.
이 표를 보시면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죠. 왼쪽이 우리가 알던 방식, 그러니까 작가, PD, 편집자, 앵커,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며칠씩 걸리던 그 방식이고요. 오른쪽을 보세요. 그냥 자동화, 이 한 단어로 끝납니다. 시간과 비용을 혁신적으로 줄여주는 거죠. 이게 바로 게임 체인저가 아니면 뭘까요?
자, 그럼 이 엄청난 기술이 그냥 컨텐츠 빨리 만드는 도구에 불과할까요? 절대 아니죠. 콜TV는 이 기술을 축으로 해서 아예 방송 생태계 자체를 완전히 새로 짜고 있습니다.
이 뉴스메이커 AI는 혼자 일하는 게 아닙니다. 콜TV가 원래 가지고 있던 24시간 자동 방송 시스템 CFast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딱 붙는 거죠. 그러니까 AI가 뉴스를 막 만들어내면 기존 시스템이 그걸 받아서 바로 편성하고 송출까지 해버리는 완벽한 자동화 공장이 만들어진 겁니다.
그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. 앞으로 콜TV에서 보는 모든 건 그냥 다 뉴스가 되는 거예요. 홈쇼핑이요. 오늘의 상품 뉴스가 되는 거고요. 스포츠? 경기 속보가 되는 거죠. 심지어 예능 프로그램까지 연예가 뉴스 형식으로 바뀐다는 겁니다. 아니, 왜 굳이 모든 걸 다 뉴스로 만들려고 하는 걸까요? 그 전략의 핵심에는 바로 신뢰성과 전달력이 있습니다. 콜TV는 이렇게 판단한 거죠. 객관적인 사실을 전달하는 뉴스라는 포맷이야말로 시청자에게 정보를 가장 명확하고 또 권위 있게 전달하는 최고의 방법이다 라고요.
결국 이 모든 움직임은 단순한 기술 도입이나 프로그램 개편이 아닙니다. 회사라는 존재 자체를, 그 정체성을 뿌리부터 바꾸는 정말 근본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죠.
이 모든 변화를 통해서 콜TV가 가려는 길은 이제 너무나도 명확해졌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자신들의 새로운 정체성을 세상에 공식적으로 선포합니다.
바로 이겁니다. 콜TV는 이제 뉴스 전문 방송 플랫폼입니다. 더 이상 이것저것 다 하는 종합방송사가 아니에요. AI 기술로 세상의 모든 정보를 뉴스로 만드는 곳. 이게 바로 콜TV의 새로운 이름이자 미션인 거죠.
자, 이 거대한 실험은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. 만약 어떤 정보든 어떤 컨텐츠든 단 몇 초 만에 그럴듯한 뉴스로 만들어질 수 있다면 과연 진짜 뉴스의 가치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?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무엇을 기준으로 정보를 믿어야 할까요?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정보의 미래에 대한 아주 중요한 화두입니다.